오늘도 두 분이시죠? 어제부터 한 분이 일을 안 해서 몸이 안 좋나 하루 쉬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, 전날 사장이 아침에 왔다 갔는데 지금 뭐 당장 시멘트 섞을 것도 별로 없는데 너는 왜 일을 자꾸 하냐, <laughs> 하지 마라. 그래서 안 하고 있고 두 명이 섞으면서 하고 있는 거라고 하네요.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난번에 삼 일 일꾼분들 빼갔을 때 그쪽 일은 끝난 거라고 봐야겠죠? 그쪽 일이 안 끝났으면 저분이 저기 저렇게 누워있을 리가 없을 테니까. 그러면 이제 일이 없나 보구나. 제가 사장이었다면 이런 거를 좀 정리를 시키지 않았을까 싶은데, 저는 분명히 예, 요런 것들을 하나 남김없이 다 정리를 해야지 최종 돈을 지급할 거라고 두 번, 세 번 얘기했거든요. 두 번, 세 번. 이게 굉장히 걸리적거리기도 하고, 이거를 이대로 놓고 가면 바닥에 흙 덮을 때도 문제가 돼서 다 치워야 되는데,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예, 손목이 통증이 가시질 않아요. 이게 제가 한 이십 년, 삼십 년째 앓고 있는 병이라 그러니까 병원에서도 어, 될 수 있으면 손을 쓰지 말고 수술을 권장하지 않는다고 해서 수술을 안 하고 있는 거라. 뼈가 탈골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휘어 있는 상태라, 예, 수술을 하게 되면 대수술이 되고 정말 재수가 없으면 손목이나 팔꿈치를 못 쓰는 경우도 있을 것 같다고 해서 수술을 안 하는 거라. 이거는 뭐 평생 안고 가야 될 거라. 이게 괜찮을 땐 괜찮은데 이렇게 이제 통증이 있을 때는 이 왼손으로, 예, 저런 나무 합판 한 장 드는 것도 굉장히 아픕니다. 지금 상태에서는 이걸 제가 정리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예, 모든 거는 저분들이 다 하고 가야 된다. 아무튼 뭐 그런데 그냥 누워서 이틀째 지금 있고, 저분은 시켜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장이 문제지. 예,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하시는 분들은 잘못이 없어요. 아, 드디어 기둥이 끝나고 있습니다. 드디어. 지금 마지막이네, 마지막. 좀 지저분하긴 한데, 예, 뭐 어쨌든 각은 다 살아 있습니다. 쭉 보시면 전체 다 끝났습니다. 그럼 이제 위아래만 하면 되네요. 위아래도 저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또 끝났으니까 오늘 뭐 한 요 정도? 예, 뭐 한 요 정도까지 될 것 같고, 앞으로 삼, 사 일, 삼, 사 일이면 끝날 것 같긴 한데, 그러면 이번 주, 오늘이 벌써 화요일이거든요. 오월 십삼 일. 그러면 이번 주는 미장으로 끝내고 토요일 지나서 월요일 날은 흙을 좀 사도 되겠는데요. 토요일인지 일요일인지 덤덤이가 언니 집 가서 그, 그 뭐야, 모내기? 뭐 그런 거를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, 어, 저는 가봐야, 예, 손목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어서, 어, 아마도 안 갈 것 같고요. 그날은 좀 하루 쉴까 합니다. 드디어 기둥이 끝났다. 아, 이게 벽을 쌓는 것보다 이 기둥 미장하는 게 상대적으로 저는 더 지루했어요. 예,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리는 느낌이 드네요. 눈에 보이는 게 확확 보이는 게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도대체 어디서 날라오는 거냐? 진짜, 진짜 싫다. 도대체가. 최첨단 초파리 트랩. 이것도 한번 놔보겠습니다. 아이 정말. 아이까 그 유튜브 보니까 뭐 무슨 농약이랑 뭐 이렇게 해갖고 하라는데, 라오스에서 제가 전에도 요런 거 잡초 죽이려고 농약을 좀 사고 싶었는데 농약 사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아무튼 농약을 어, 구할 수 있으면 그거를 좀 해야지.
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 집이 문제가 아니라, 예, 온 세상이 소똥, 염소똥에 닭똥에, 예, 자연 그대로기 때문에 이 파리들이 어딜 가도 다 있거든요. 그 축사에서 사용하는 그런 방법을, 아, 이거 도입을 해야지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파리지옥, 파리지옥을 온 세상에 그냥 심어버리던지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제가 앙증맞게 붙여놨는데 <laughs> 고양이 사료 좀 붙여가지고, 예, 저, 저 초파리인지 날파리인지 저것들이 꽤 달라붙네요. 음, 마오레오가, 아, 샤워를 시켜도 저는 뭐 파리들한테 항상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굉장히 싫다. 아무튼 어제 밤에 덤 작은 오빠랑 최종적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모래를 여기까지 채울 겁니다. 여기까지. 여기는 살릴 거고요. 아니지. 모래를 여기까지 채울 겁니다. 여기를. 그리고 이만큼은 시멘트로 이제 덮을 거예요. 이 미장하고 있는 이 라인은 외부로 나오는 겁니다. 보이는 거죠. 예, 여기도 이만큼은 밖으로 나오는 거고, 이 블럭 한 칸만큼은 비워놓고 여기까지 모래를 채우고 이만큼은 시멘트로 채우고 그렇게 할 겁니다. 전체 다. 그래서 요 에어컨 실외기는 이만큼까지 올라가야 돼요. 이대로는 안 되고. 그리고 이쪽 면을 먼저 좀 페인트 칠을 해보려고 했거든요. 여기 정면 하얀 색깔로 그냥 칠할 건데 윗부분이 아직 안 끝나서 하지 말라더라고요. 끝나면 하라고. <laughs> 예, 괜히 했다가 또 혼자 꿍시렁 꿍시렁 될 뻔했네요. 요거는 이쪽 상단 끝나는 대로, 예, 저 혼자 좀 살살 해보려고요. 하얀 색깔로. 이쁘지 않습니까? 예, 저 집 색깔이랑 똑같은 색깔로. 레오 먹어. 레오 먹어. 마오 말고 레오 먹어. <laughs> 야, 침 떨어지는 거. 레오 먹어. 레오 먹어. 어, 레오 먹어. 마오. 너, 너 아직 아니야. <laughs> 예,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 <laughs> 아이고야. 침을 그냥 똑똑 그냥. 아이고, 고양이라고 또 그 올라타고 있는 거야? 제법 고양이스럽죠? 이리 와. 이리 와. 린스 이리 와.
오겠냐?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그거는 어디다가 hi 하려고?
어,
페북?
응.
어, 똠똠이는 페이스북 업로드용 동영상을 또 열심히 편집하고 있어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만나요. 오늘 바이바이.